자, 이번 시간에 해석 오 다시 일의 첫 번째 시간 함수의 극한 있죠? 함수의 극한. 아주 아주 생소한 이런 개념을 이제 처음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어, 함수의 극한 이걸 좀 잘 하실 수 있으려면 여러분들은 그동안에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때 이제 어, 규칙성과 대응 이런 거 <laughs> 그리고 일 차 함수, 이 차 함수, 그지? 그리고 이제 그냥 함수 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우시죠? 그리고 이제 중학교 때 이제 평행선 N, 작도 합동 이런 것들. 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잘할 수 있어야 우리가 이제 오늘 배우는 함수의 극한 이걸 잘할 수가 있고요. 자, 이걸 잘하셔야만이 나중에 어, 미분도 잘할 수가 있고 미분을 잘해야 적분을 잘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처음에 극한의 개념이 조금 어설프게 만약에 이해가 돼 있는 상황에서 다음으로 넘어간다면 아, 좀 힘들어요. 나중에 공부하시기가. 아시겠죠? 정확하게 개념을 잡고, 자, 제가 맨날 말씀드리죠. 이런 생소한 기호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고 말씀 많이 드리잖아. 한국말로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자, 이렇게 해서 하나씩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하나씩 나가볼까요? 본격적으로 극한에 대해서 아주 아주 쉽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그래서 일단 여기 에프엑스, 일 차 함수. 일 차 함수 다 아시죠? 그래, x 더하기 일. 자, 우리가 예전에 공부를 했었던 내용인데, 자, 여기서 이런 걸 하는 걸 잘 봐봐. 자, 어떤 기호를 하는 거냐면, 자, limit 제가 쓰고요. 그리고 x가 이제 일로 이렇게 가까이 간다는 걸 쓰고, 그런 다음에 에프엑스 얘를 쓸 거야. 그래서 요 기호를 한국말로 설명할 수 있으면 되거든요. 자, 한국말로 설명해 볼 테니까, 자, 먼저 잘 보세요. 자, 먼저 밑에 있는 요거 있죠, 요거. 요거를, 자, 한국말로 설명을 해보시면 요거는 이런 말이야. x가, x가 얼로? 일로 가까워질 때란 얘기야. 가까워질 때, 가까워질 때, 점점 근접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여, 여러분들은 여기다 이렇게 써놓으시면 돼. 그치? x가 일로 가까워지는데 일에 이렇게 써놓으세요. 똑같이, 그치? No touch야, no touch. No touch. 그러니까 터치를 하면 큰일 나요. 알겠지? 예. 그러니까 일로 가까워진다만 얘기고 일에 no touch란 말이야. 건드리면 빵 터지는 그런 모습을 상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닿기 직전까지 계속 간다는 얘기야. 근데 그렇게 여기는 지금 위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위에? 위엔 지금 엘아이엠이라고 나와 있죠. 그죠? 요 의미가 바로 뭐냐? 요거 의미는 limit란 얘기예요. Limit. Limit란 얘기고 요거의 의미는 원래는 그러니까 limit는 제한 이런 뜻이 있잖아요. 그치? 그 여기서는 뜻이 이렇게 하는 거야. x가 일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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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워질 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돼요. 한없이. 한없이. 그러니까 제한이 없이. 그래서 limit란 단어를 쓰는 거야. 자, 여기까지 이해 갔죠? 자, 그랬을 때 보세요. 이 초록색 x 있잖아. 요 x가 일로 가까이 가잖아. 그러니까 여기 에프엑스 이거 있죠. 그죠? 자, 요 자리는 함수 자리예요. 에프엑스 자리는 함수 자리. 그치? 그럼 여기 x가 지금 여기 있잖아. 지금 얘가 어디로 가까이 간다고? 일로 가까워진다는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 가시나요? 오케이. 자, 그랬을 때, 그랬을 때, 우리가 원하는 거, 우리가 원하는 거. 자, 어떤 색깔 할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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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요, 요, 자, 빨간색, 초록색, 오케이, 노란색으로 해볼까? 좋습니다. 자, x가 이렇게 가까이 갈 때, 이 노란색 에프엑스는 어디로 가까이 가냐 이거죠. 이 전체 에프엑스. 자, 제가 이렇게 좀 색칠을 해드리고 있죠. 어, 얘 에프엑스는 대체 어디로 가까이 가냐 이거야. 써둘게. 에프엑스는 어디로 가까이 가나? 가까이 가나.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어디를 찾는 거야. 그 어디. 이게 바로 최종 목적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목적지, 그치? 그 목적지가 되는 거고, 그치? 자, 요걸 한번 해볼게. 이 그림에서 해볼게. 에헤. 자, 그럼 생각해봐. 요 그림에서 해보시면, 음, 먼저 초록색. x가 일로 가까이 간다고 그랬죠? 일 어딨어요? 뭐, 대략 일 여기쯤 있다고 합시다. 그쵸? 자, 그래서 x가 일로 가까워진다고 그랬으니까, 가까워질 때는 왼쪽에서 이렇게 가까워질 수도 있어요. 그치? 그리고 오른쪽에서 일로 갈 수도 있는 거죠. 그쵸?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요 일의 터치야, 노터치야? 요 일이라는 요 점에, 요 점에, 빨간색 점에 노터치란 얘기야. 그러니까 일에 가까이만 가는 거야. 그러니까 비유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요. 이 일에 오른쪽에 딱 붙어있는 점까지만 간다. 아, 일에 딱 붙어있는 점까지, 오른쪽에 딱 붙어있는 점까지. 즉, 일에 왼쪽에 딱 붙어있는 점까지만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자, 여기까지 가시나요? 그럼 초록색 이제 해석이 된 거지, 그지? 예, 그리고 한없이 가까이 간다는 거야. 그러면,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이 에프엑스 있죠? 에프엑스, 그죠? 자, 에프엑스는 이 초록색을, 이 초록색 x를 대입해서, 대입해서 나온 친구들이잖아. 그럼 대입해서 나온 친구들은 어디로 가까이 가냐 이거야. 자, 일단은 제가 이렇게 색을 한번 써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점선을 한번 그려드릴게요. 이렇게. 물론 여기다 일을 대입하면 얼마 나와요? 여기다 일 대입하면 이 나온다는 건 다 아시죠? 그러니까 요 점 있잖아요. 요 점을 한번 찍어보세요. 자, 그러면 예, 오른쪽에서 x가 일로 간다고 해보자. 그럼 어떻게 돼요? 대입해서 나오고, 그치? 여기도 대입해서 나오고, 이해 가요? 대입해서 나오고, 그러니까 오른쪽에서 일로 가까이 가는 거를 에프엑스에 대입해서 나온 친구들은 요렇게 가까이 가겠죠. 요렇게. 요렇게 가까이 가겠죠. 그죠? 이라는 놈에 가까이 가겠죠. 자, 이해 가시나요? 예, 대입해서 나오고, 대입해서 나오고, 대입해서 나오고. 마찬가지로 얘도 대입해서 나와. 대입해서 나와. 그렇지. 얘도 대입해서 나와. 얘도 대입해서 나와. 자, 보이시나요? 얘로 대입해서 나와. 그럼 어떻게 돼? 왼쪽에서 x가 일로 가까이 갔을 때는 요거 이라는 놈 밑에서 위로 올라가죠. 자, 괜찮아. 예. 그러면 초록색을 봤을 때 오른쪽에서 일로 오건 왼쪽에서 일로 오건 걔를 대입해서 나오는 값들은 이로 가까이 가잖아. 그치? 이로 가는 거죠. 이로.
자, 그럼 이분이 이 이라는 놈을 어떻게 얘기하시면 돼? 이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에프엑스는 이로 가까이 간다. 그치? 에프엑스는 이로 가까이 간다. 그렇게 쓰셔도 되는데 좀 길잖아요. 그러니까 걔를 뭐라고 얘기했냐면 극한값이라고 했어요. 극한값. 극한값이 바로 뭐다? 이다. 이런 상황을 여러분들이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좀 이해 가니? 그래서 이 전체는 얼마예요? 이 전체? 전체는 바로 얼마다? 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시면 되거든요. 자, 좀 이해 가시나요? 오케이. 이게 이제 가장 기본적이에요. 다시 해볼게. 자, x가 지금 일로 가까이 갔을 때, x가 일로 가까이 갔을 때, 자, 왼쪽에 있고 오른쪽에 있어요. 그치? 그러면 함수가 이렇게 생겼으니까, 이 에프엑스, 이 x 더하기 일이 이렇게 생겼으니까, 걔를 대입해서 나온 애들은 이렇게, 이렇게 한다는 얘기죠. 이렇게, 아, 자, 색깔도 맞춰드려야지, 그지? 요렇게 가까이 가고, 요렇게 가까이 간다 이거죠. 요렇게 가까이 가고, 이해 갔어? 이렇게 가까이 간다 이거죠? 아하. 그래서 정리해봐. 요 x가 일로 가까이 갔을 때, 그치? 걔 x를 대입해서 나오는 이 노란색은 어디로 가까이 간다? 이로 가까이 간다. 얘가 바로 우리는 한국말로 극한값이라고 불러요. 원래 값이라는 말이 붙으면 어디 위에 있는 거야? 항상 y축 위에 있는 건가? 그렇죠. 항상 y축 위에 있는 겁니다. 항상 y축 위에 있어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래서 요걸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으면 돼요. 그럼 일로 와봐. 지금 여기서는 요런 함수가 나왔어요. 이 지엑스를 보세요. 지엑스를 보시면 좀만 더 확대를 해볼까? 좀만 더 확대를 해보시면 지엑스가 지금 이렇게 나와 있죠? 그치? 근데 얘는 여기 구멍이 뚫려 있어, 가운데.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생각해봐. 지금 요 지엑스라는 요 함수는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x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분모가 영이 돼서 정의가 안 돼요. 그러니까 x가 일에서는 있어 없어? 함수값이. 어, 없습니다. 그쵸? 정의되진 않습니다. 됐지? 그러니까 일에서 뭘 뚫어놓은 거야? 이렇게 구멍 뚫어놓은 거야. 이렇게 구멍 뚫린 거 보이죠? 이렇게. 자, 이해 가셔? 어. 근데 x가 일이 아니면 어떻게 돼요? 약분할 수가 있죠. 이렇게 이렇게 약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x 더하기 일. 그래서 x가 일이 아니면 우리는 x 플러스 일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가지. 자, 그러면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제 우린 또 뭘 해봐? 극한기호를 취해보자 이거야. 자, 여기다가 한번 이렇게 써볼게요. 자, 조금 이렇게 해서 밑에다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이 그냥 하시면 돼요. limit, limit, x가 일로 가까이 가는데 이번엔 지엑스입니다. 지엑스죠? 지엑스, 요 친구. 자, 그럼 해볼게. 예, x가 일로 가까이 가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요 친구가, 요 친구가 일로 갑니다. 아하, 그럼 어떻게 돼? 아까랑 똑같죠? 이렇게 오고, 이렇게 가까이 가잖아, 그죠?
그럼 걔를 대입해서 나오는 거, 대입해서 나오는 거, 대입해서 나오는 거, 대입해서 나오는 거, 그죠? 그럼 노란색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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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올 거 아니야. 자, 이해 가시죠? 오케이. 좀 깔끔하게 좀 써주시면 요렇게 오겠죠. 이 빨간색 화살표대로, 그지? 그래, x가 왼쪽에서 일로 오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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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갈 거 아니야. 그러면 결국은 x가 일에 터치라고 그랬어요? No touch라고 그랬어요? 요 일에 no touch예요. 그러니까 이 나오는 값도 요 이라는 거에 터치야, no touch야? No touch야. 그러니까 no touch이지만 이로 가까이 간다는 건 알잖아. 그치? 그러니까 가까이 가는 값이 극한값이라고. 가까이 가는 값. 여기다 써줄게. 가까이 가는 값. 그쵸? 가까이 가는 값. 그러면은 너무 기니까 그냥 극한값이라고. 그러니까 얘는 그냥 말하자면 목적지 같은 느낌이 되는 거예요. 목적지는 지금 이잖아요. 그치? 이로 가까이 가잖아. 이를 터치할 수는 없지만 안타깝게도, 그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자, 에프엑스가 이렇게 쫙 이어져 있어도, 자, 이해 가실 거야. 요 에프엑스가 쫙 이렇게 이어져 있어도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극한값은 이고요. 이렇게 요 지엑스처럼 여기에 구멍이 뚫려 있어도, 그치? x가 일로 가까이 갈 때 극한값은 이라고요. 그러니까 여기 일일 때, x가 일일 때 구멍이 막혀 있건 여기처럼 구멍이 뚫려 있건 상관이 없어요. 극한값은 이 구멍에 상관없어. 알겠지? 어차피 구멍에 no touch니까. 자, 이해 가시죠? 오케이. 해가지고 이제 얘도 그럼 얼마가 나온다? 얘도 극한값이 이가 나온다. 이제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 신기하죠? 자, 빨간색으로 구멍이 어, 뚫려 있건 막혀 있건 극한값은 이다 이거죠. 자, 이해 갔어? 어, 해가지고 이제 정리를 잘 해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이해 가셨을 것 같고, 오케이. 자, 그래서 그러면, 그러면 어차피 이렇게, 이렇게 이제 좀 전에 이제 말씀드린 내용을 이렇게 정리를 했죠? x가 a로 가까이 갈 때, 에, 에프엑스는 L로 가까이 간다. 얘는 어차피 여기서 이어져 있으니까, A라는 점에서 이어져 있으니까 그냥 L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네요. 그걸 이렇게, 이렇게도 쓰고, 자, x가 a로 가까이 갈 때 에프엑스는 L로 가까이 간다. 이렇게도 쓰기도 해요. 자, 이걸 한국말로 얘기하면 L은 x가 a에서의 함수간 에프엑스의 극한값 또는 극한이라고 합니다. 자, 상수함수도 마찬가지죠. 이건 더 쉽죠. 어차피 왼쪽에서 a로 오건, 어, 그치. 오른쪽에서 a로 오건, 걔를 대입해서 나오는 거는 계속 c가 나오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얘는 극한값이 바로 얼마다? 오케이, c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 갔어요? 오케이, 정리를 잘 해보세요.